안녕하세요. 2023년 7월 27일 데일리 문멘토 부동산 라이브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좀 전에 인트로 얘기를 다 했는데 제가 녹화 버튼에서 음성 버튼을 안 눌렀네요. 오늘 이슈가 있었던 부분이 미 연준 금리 인상 22년 만에 최고치, 한미 금리 역전차 2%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파월 의장이 9월 달에도 인하하겠다는 거는 얘기하지 않고 동결과 상승 이 방향 쪽으로 무게를 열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 환호를 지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뭐 여기서 뭐 더 매수를 뭐 해야 된다 어쩐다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금리가 올라갈 게 예정이 돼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추가 대출을 더 해서 뭔가를 한다는 거가 지금 현재 상황에 맞는 건지 좀 의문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요 최근에 이제 짤이 돌기 시작하죠. 에코프로 동네 아줌마 아저씨들 다 샀다. 그리고 무슨 배터리 아저씨 뭐 이런 그 짤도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점점 그 최고조에 지금 달아오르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코스피는 2600 요 선에서 계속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 2500으로 빠졌다가 다시 2600을 왔다 갔다 하는 지금 현재의 상황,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 상황을 예의주시를 잘 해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자기 자력이 없는데 투자를 잘못했다가 크게 물릴 수도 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에서 놀리듯이 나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뭐 비싼 아파트를 나 20대인데 샀어요. 30대 초반인데 샀어요. 이거 산 거 괜찮겠죠? 이런 것들이 지금 카톡방에 막 돌고 있어요. 과연 그러면은 그거에 부안해동하면서 같이 움직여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자력이 많이 부족한 상황에서 무리한 투자는 결국에는 영끌이 될 것이고 그게 화로 미칠 확률이 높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아무리 실거주라고 하더라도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퀴즈도 그 바니바니님이 퀴즈를 내셨어요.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오늘 퀴즈 낸 거가 3, 4억이 있으면 3, 4억을 가지고 20억으로 만들 수 있는 의견을 자유롭게 주세요라고 이제 오늘 의견을 그 얘기를 하셨었는데, 오늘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제가 아침에 이와 관련해서 뭐 이러저런 얘기들을 좀 했었죠. 그래서 어쨌든 각자가 좀 준비를 잘 하는 게 좀 필요하고, 당연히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욕심 없이 덤벼드는 거는 적절하지 않은데, 그게 욕심인 건지 잘 하려고 하는 욕심인 건지 단순히 허황된 욕망인 건지를 구분을 잘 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언가가 된다는 거, 무언가가 이루어진다는 거, 거기에는 기본적으로 노력이 수반돼 있습니다. 근데 그 노력이 수반되지 않는 어떤 것들은 좋은 결과값이 나올 수가 없어요. 노력하지 않는 곳에 뭔가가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한번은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노력들도 좀 필요하고, 돈을 빠르게, 적은 돈으로 빠르게 돈 버는 방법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 게 있었죠. 적은 돈을 가지고 빠르게는 아닌 것 같아요. 적은 돈을 가지고 뭐 큰 틀에서 단기일 내에 돈을 벌었다고 하는 건 코인. 근데 코인이 일부는 돈을 벌었지만 대다수의 사람은 물려서 아주 고생을 엄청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 거를 고려한다 그러면 욕심입니다. 적은 돈을 가지고 단기일 내에 돈을 많이 버는 방법, 제가 보기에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꾸준히 하는 과정 속에서 다양한 방식들을 익혀나가면서 나에게 맞는 게 어떤 건지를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그 방법에 맞는 것들을 하고, 그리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방법으로 뭔가를 시작을 할 때 돈이 벌리는 거지, 적은 돈을 갖는데 적은 돈을 갖고 큰 돈을 벌겠다 하는 거는 카지노 가는 수밖에 없어요. 카지노 가서 잭팟을 터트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적은 돈을 가지고 짧은 시간 안에 큰 돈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는 카지노. 근데 카지노 가서도 마찬가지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잭팟이 터지든 아니면 그 적은 돈 다 잃어버리고 신용불량자가 되든, 그거밖에는 없어요. 세상에는 쉬운 거는 없어요. 절대 쉬운 거는 없습니다. 쉬운 것도 없는 상황인데 돈은 힘들어야지 돈이 벌리는 거지 편안하면 돈이 안 벌립니다. 출근하기 싫기 때문에 돈이 생기는 거고요. 예, 움직이기 싫은데 움직여야지 돈이 생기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런 것들을 좀 잘 생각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퀴즈와 관련된 얘기들을 하면서 현재 금리 변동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 금리 변동이 되는 와중에 이렇게 금리가 올라간다면 어떤 것은 또 올라가고 또 어떤 것은 내려가고 이런 변화 변동이 생길 거기 때문에 한 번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움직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가 인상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단순히 금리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 당연히 돈이 빠져나갑니다. 우리나라에서 외화가. 그러면 환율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이 돈을 버는 시작입니다. 상관관계죠. 상관관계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는 게 필요합니다.